오늘 바이블타임 본문 호세아 사 장부터 칠 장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 장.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함이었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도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오 장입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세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벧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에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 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내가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육 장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너희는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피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칠 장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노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을 왕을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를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하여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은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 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였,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어, 혹시 고멜의 노래라는 어, 씨씨엠 찬양을 아시나요? 어, 제가 가사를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바라볼 때 그는 무엇 보는지. 나는 부정한 여인, 내 이름은 고멜. 부정한 나를 대하며 더욱 순결한 당신, 날 사랑하는 호세아, 당신은 바보요. 날마다 당신 떠나는 사랑받을 가치도 없는 나 같은 사람 사랑하는 당신은 바보요. 끝없이 용서하는 한없는 당신의 사랑, 당신을 떠날 때마다 나를 찾아와 다시 품어주시는 당신, 모든 것 아낌없이 내게 주신 당신, 나 이런 사랑 본 적 없네. 당신은 바보요. 어, 오래전에 발표된 곡인데 어, 말씀을 준비하며 이 가사가 계속 맴돌았습니다. 당신은 바보요. 어, 호세아서는 이 바보 같고 미련해 보이기까지 한 어, 하나님의 순애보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어, 호세아서 전체를 지배하는 일 장부터 삼 장은 어, 음란하고 부정한 여인 고멜과 결혼한 호세아가 이 외도한 그녀를 용서하고 또 노예로 팔려진 그녀를 위해 대가를 지불하고 다시 데려와 어, 결혼 생활을 어, 이어가는 모습을 통해 이 음란하고 부정한 이스라엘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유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전반부 삼 장 결말의 분위기는 전체적으로는 희망적이지만 성경은 그들 결혼 생활이 어떻게 어, 마무리되었는지는 함구한 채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후반부를 엽니다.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애굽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하시고 또 그들과 언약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 쉐마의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어, 저는 이 들으라라는 이 첫 단어에서 어, 하나님의 이 바보 같은 깊은 사랑이 느껴져 한동안 어, 묵상하였습니다. 교만하고 부패하고 마음이 떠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또 다가와 어, 먼저 다가와 어, 손 내미시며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 한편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그 대상, 어, 호세아의 아내 고멜과 같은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참으로 참담합니다. 저주, 속임, 어, 살인, 도둑질, 간음, 포악, 그리고 피로 가득한 상태, 도저히 어, 회복 불가능해 보이는 망가질 대로 망가진 신부 이스라엘에게 거룩하신 이 하나님께서 친히 다가오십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상태를 먼저 적나라하게 지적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지적의 목적은 정죄가 아닙니다. 치료를 위한 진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없는, 어, 그들에게 필요한 세 가지에 대해 언급하십니다. 첫째, 진실. 이 진실 에메트는 어, 진리와 신실함이란 두 가지 뜻으로 어, 그들은 세속 향약에 젖은 채 어, 신실함이 없는 위선자의 모습으로 이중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인애. 이 인애인 헤세드는 언약에 기초한 변치 않는 사랑으로서 온갖 우상숭배에 빠진 그들에겐 하나님을 향한 충성과 또 이웃을 향한 자비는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그리고 셋째, 지식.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다아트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적 교제와 예배를 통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인격적으로 아는 그 지식을 의미하며, 이스라엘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이 인격적 지식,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관계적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진실과 인애와 지식 세 가지의 전무함에 대한 하나님의 종합적 호소가 육 장 사 절에 나옵니다. 육 장 사 절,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은 진실과 인애와 지식을 추구하지 않아 말씀을 잊어버리고 율법을 잊어버린 채 자신의 본분을 다하지 못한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또 왕들 그리고 백성들을 차례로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당착한 가장 심각한 문제, 곧 우상숭배에 관해 일갈하십니다. 이 우상숭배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신들이 거한다고 생각한 높은 산꼭대기, 푸른 나무들 아래 산당을 짓고 온갖 우상들을 숭배했던 이스라엘. 왜 그들은 이 우상 숭배를 계속해서 거행하고 또 끊지 못했을까? 요시야와 히스기야 왕 등 위대한 왕들이 개혁을 통해 전국의 모든 우상들과 산당들을 파괴하였음에도 그들의 사후 왜 우상 숭배는 다시금 금세 성행하였고 결국 이스라엘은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어, 당시 고대 근동 지역 사회는 농경 사회였습니다. 어, 한정된 땅에서 증가하는 인구를 부양하기 위한 이 농업의, 농업의 어, 대량 생산은 도시의 번영과 발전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 자연의 힘에 의존하여 생존하는 것이 불안정하다 생각한 그들은 자연의 힘을 통제하는 신을 섬겨 풍요와 다산을 보장받길 원했습니다. 바람을 불어 어, 구름을 운반하고 천둥과 번개를 쳐 비를 내리며 그 빗물이 땅속에 스며들어 샘의 근원이 되어 풍요를 가져다주는 신, 천기를 주관하는 이 신을 그들은 주, 어, 로드, 어, 주인이라고 불렀는데 그것이 바로 바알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이 바알과 그의 아내 아스다롯을 부부 신으로 섬겼고, 바알과 아스다롯이 즐거워하면 자연도 풍요로워진다고 믿은 그들은 바알과 아스다롯의 성적인 활동을 자극해 만족함을 주기 위해 신전에서 신도들과 제사장 혹은 신전 창기와 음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이 바알과 아스다롯 부부 신이 성적 활동에 참여하고 그 만족으로 풍요와 다산을 가져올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노동력이 중요한 이 농경사회에서 많은 자녀를 두기 위해 사람들은 바알을 섬기며 이 제의적 매춘을 행했습니다. 즉, 더 많은 생산의 증대로 인한 삶의 풍요, 그리고 강력한 육체적 쾌락, 이 두 가지 욕망으로 인해 결국 이스라엘은 파멸에 이르기까지 한 것입니다. 그들의 욕심은 이 영적 타락과 육적인 파멸, 그리고 도덕적 붕괴로 이어졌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든 지역들, 길갈에 이르서부터 벳아웬, 베델, 미스바, 다볼, 기브아, 라마, 길르앗, 그리고 세겜 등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 언약과 유업이 있던 역사적인 이 장소 모든 곳에서 이 우상숭배가 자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었던 베델이 허무의 집 벳아웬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오늘 바이블타임 제목인 어머니를 멸하겠다라는 말씀은 곧 그들의 조국 이스라엘이 이 난잡한 우상숭배로 인해 결국 파멸할 것임을 하나님께서 예고하셨던 것입니다. 이때 이 이스라엘처럼 음란하고 부정한 아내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던 한 사람, 호세아가 외칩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어, 이 호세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바보 같고 미련해 보일 정도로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도 잘 알고 있던 호세아는 이 하나님의 경고가 어떠한 의미인지 이해했습니다. 돌아가자, 돌이키자, 회개하자. 호세아는 이스라엘이 언약의 하나님을 기념할 때 사용하는 하나님의 이름, 이름인 여호와를 네 번이나 언급하면서 그 언약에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겸손히 돌이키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공동번역에 그러니 그리운 야훼를 찾아 나서자. 그의 정의가 환히 빛나오리라. 어김없이 동토오는 새벽처럼 그는 오시고 단비가 내리듯 봄비가 촉촉이 뿌리듯 그렇게 오시리라. 어, 특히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어, 일으키시리라는 이 구절은 기독론적으로 확대되어 삼 일 만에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예견케 합니다. 즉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이 말은 내게 돌아오라, 내게 돌이키라는 라는 어, 하나님의 진한 사랑의 음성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간 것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셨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음을 지금 우리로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시고 그날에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우리에게 고대하게 합니다. 택한 백성 신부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모든 것 내어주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구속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한반도를 복음으로 신부 삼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신부 삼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한반도와 열방 곳곳에 더, 그리고 저 이스라엘 가운데 여전히 운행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호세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너무도 사랑하기에 모든 걸 바치신 하나님의 순애보를 묵상하며 그 하나님을 더 알고 평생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 여러분, 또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성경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당신의 위대하신 사랑을 드러내신 하나님, 특별히 호세아의 삶과 사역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위대하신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친히 다가오셨습니까? 우리가 무엇이기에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시어 친구 되어 주시고 목숨까지 버리셨습니까? 당신의 은혜를 깨달을수록 부끄러운 마음 감출 수 없습니다. 아버지, 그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가 당신을 더욱 사랑하기 원합니다. 당신을 더욱 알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당신 임재에 거하며 당신을 예배하고 또 닮기를 원합니다. 진실과 인애 그리고 아버지를 아는 지식이 날로 충만해져 자연스럽게 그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하시고 또 기도하고 선포하게 하소서. 또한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더욱 개발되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사용되게 하소서. 오늘 우리도 오늘 하루도 우리를 격려하시고 응원하시는 아버지를 느끼고 감사 찬양하는 더하트하우스 모든 식구들 되게 인도하여 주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